비티바타 화이팅!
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.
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피지 피지 피지에 파견된 피지 팀 일단
안녕하세요. 저는 피지 팀의 액션 플랜을 담당하고 있는 정선영입니다.
피지 갑니다. 웃으세요. <laughs> 행복해요.
아, 신난다. 기대된다. 두근두근.
점프 방방 뛰어줘야 되나? 방방방방. 동준쌤 기대되나요?
네, 기내식 두 번 먹을 거예요.
아까 한 번 드신다면서요?
두 번 먹어볼게요.
예.
싸갈게요, 나머지는.
파이팅!
현서씨? 호주에 왔어요. <laughs> 다들 몰골이. 한번 턴. 오, 진짜 잘 샀다. <laughs> 약간 광기가 살짝. 어, 에프엠님이다. 우여곡절 끝에 도착한 저희들. 저기 에프엠님이 계셔.
아, 그래?
오셨어.
자, 저기 조금
와, 버스 탔어요. 와, 에프엠님이 직접 하신 오이김치. 와. 누가 핸드폰 뺏으면. 빵집. <laughs> 인도 음식 어떠냐고. 딴 데 있다고. 버스 때문에. 맛있게 잘 먹었어요.
세림스 살짝 더 해먹고 계세요? 성빈 행복해요? 맛있어요. <laughs> 완전 깔끔하게 다 드시죠.
버터가 너무 맛있는데.
버터?
더운 기운이라 그럴까? 딱 비행기에서 나왔을 때 바뀌잖아요, 여기는. 그 더운 기분이 확 밀려오는데 아, 내가 정말 생소한 땅에 와 있구나 그런 걸 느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이제 바뀌었는데 이게 영국의 흔적을 지우려는 어, 이런 일환으로 이루어졌던 겁니다.
돈 받았어요. 선영 누나한테 인생 조언 적어주시는 중. 인생 조언 컬렉터 선영정.
이게 그거 아니야?
뭐?
그 사람 죽이는 무기? 약간 과일처럼 생긴, 약간 인공적으로 생겼어.
아닌 것 같은데?
그치?
응.
팔 불 내면 시간표가 그래서 저기 시간표가 적혀 있어서.
영상. 자, 우리 피지에서 처음 해먹는 아침. 세림스가 피지가 좋아졌대요. 와, 진짜 예쁘다. 선영쌤, 이곳은 어딘가요?
네? 이곳은 아가페 미션 스쿨입니다. 삼 팀이 근무할 아가페 미션 스쿨입니다.
와우.
정말 예쁘네요.
이렇게 하니까 진짜 가이드 같아. 가봐요, 다들.
다들 여기로 와보세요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옆으로. 우와! 우와!